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의 김석사입니다. 현지 시간 14일 미국 중앙은행 즉 FED 연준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 회의를 열어서 기준금리를 50 베이스 포인트 즉 0.5% 인상했습니다. CPI가 최근 5달 연속 둔화세를 보이면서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지났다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보시는 것처럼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은 현 시점에서 물가 목표치인 2%를 수정할 뜻이 없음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했습니다. 물가가 안정되기 전까지 금리 인상이 지속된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 증시 하방 압력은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국내 증시는 12월 들어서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1조 이상을 매도하면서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12월이면 항상 찾아오던 본격적인 산타랠리도 이번에는 자취를 찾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래저래 국내 증시를 어렵게 하는 상황이 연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대와 환경이 변하면서 종목도 꿈틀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알려드린 첫 번째 종목이 5G 관련주인 HFR이었습니다. 고가 기준으로 9% 이상 상승했습니다. 같은 5G로 알려드린 대한광통신도 11% 이상 상승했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에서 힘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식성공TV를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9%, 11% 상승을 챙겨가면서 지금과 같은 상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좋은 종목들로 선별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서 모두 좋은 결과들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지금부터 상승이 기대되는 관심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4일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약처가 12월부터 제약사의 조제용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한 긴급 생산, 수입 명령을 내렸습니다. 조제용 아세트아미노펜은 해열 진통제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겨울철 감기약 공급난을 해소하기 위한 방침의 일환입니다. 그 정도로 이번 겨울 감기약과 코로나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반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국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감기약 수급 불안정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중국은 감기약 품귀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방역 완화 조치와 함께 사재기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은 코로나19와 독감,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RSV 등이 동시 확산되는 트리플데믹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국내 제약 바이오 산업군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한편 지난해 국내 바이오 산업 생산 규모는 20조 9,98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 전 해에보다 22.1% 성장한 것이고 최근 5년간 연평균 19.9%의 높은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수출도 체외 진단기기 및 바이오시밀러, 위탁 생산, CMO의 지속적인 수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18% 증가했고 바이오 분야 고용 인력, 투자 규모도 전년 대비 각각 6.4%, 10% 늘었습니다. 이렇게 바이오 산업의 생산 규모가 역대 최대 금액을 기록했고 수출도 11조 9천억 원을 돌파하면서 국내 제약 바이오 산업의 도약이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장, 상승 흐름이 확실한 산업군에 투자한다면 좋은 결과는 자연스레 따라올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런 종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 일동제약은 의약품, 의약품 원료, 건강보조식품 및 특수영양식품의 제조 및 판매 사업 등을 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일동제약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9월과 10월 쌍바닥을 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9월과 10월에 계속해서 쌍바닥을 다지고 나서는 이후에 잠시 횡보하는 듯 했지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했습니다. 급등 후 근 4개월 동안 최고 가격인 47,200원까지 기록했는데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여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은 앞선 하락과 다르게 121선을 터치하고 나서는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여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 현재 매물대랑 이동평균선이 모두 캔들 밑에 자리를 한 가운데 골든크로스도 잘 나타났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이슈로 인해서 거래량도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앞선 고점을 지금 지지라인으로 바꿔주고 있는 것도 좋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노을입니다. 노을은 AI 기술과 자체 보유 원천 기술인 NGSI 기술을 기반으로 혈액과 조직세포를 분석해 질병을 진단하는 차세대 진단검사 플랫폼 기업입니다. 노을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10월 최저 4,160원을 기록하고 나서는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상승을 하면서 최근 12월에는 골든 크로스도 나타났고 거래량도 잘 들어온 가운데 하락했을 때도 이렇게 지지 라인을 7,400원대로 계속해서 잘 지켜주었습니다. 현재 아주 조금씩 지지 라인을 높여주면서 계단식으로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번에도 또 한번 저점을 높이고 저점을 낮추고 또 한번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12월 달에 매물대랑 8,800원대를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계속 윗꼬리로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은 반도체 사업 및 헬스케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타액 기반 혈당 측정기의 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동운아나텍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6월부터 8월까지는 상승 흐름이 나타났었는데 9월 들어서 하락세가 깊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최저 6,690원까지 기록을 했는데 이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흐름이 잘 나타났습니다. 12월 들어서 다시 한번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지지라인을 이렇게 9,200원대로 지켜주는 모습이 나타났고 그 이후에 추세를 돌려서 상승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5일선이 60일선 장기 이평선을 골든크로스하고 있고 때도 캔들 밑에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전고점까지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이지케어텍입니다. 이지케어텍은 세계적인 의료정보 시스템 전문기업입니다. 의료기관의 임상적, 재무적, 운영상에 필요한 다양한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 및 통합 의료정보 시스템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지케어텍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앞선 다른 종목과 비슷한 패턴이 나타납니다. 9월과 10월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나서 아주 조금씩 우상향해 왔습니다. 11월에 잠시 하락하는 모습이 있긴 했지만 짧게 떨어지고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 상승 흐름이 나타난 가운데 12월 들어서는 거래량과 함께 급등했습니다. 위에 잠시 쉬는 것 같더니 21선을 딛고 나서 또 한번 추세를 돌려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 계속해서 앞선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캔들 밑으로 이동평균선과 매물대가 자리한 가운데 골든크로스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거래량과 함께 추세가 이어진다면 앞선 저항 라인을 이번에는 넘어서서 지지라인으로 바꿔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올해 전기차의 신규 등록 대수가 처음으로 연간 기준으로 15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경유차가 잠식해왔던 소형 트럭 시장에서도 전기차 보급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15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11월에 국산 및 수입 전기차의 판매량은 15만 1322대로 집계되었습니다. 전년과 대비해서 약 68% 급증한 수치입니다. 연간 전기차 신규 등록 대수가 15만 대를 넘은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올해 약 70% 가까이 성장했지만 내년에도 지금보다 더 큰 도약이 기대되는 전기차, 2차전지 산업 관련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백광산업입니다. 백광산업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의료용 마취제 등의 생산 공정에 주로 사용되는 아산화질소 등을 생산하는 화공약품 전문 기업입니다. 백광산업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급등락이 다소 있었습니다.
8월과 7월 말에도 급등락이 있었고 9월에도 보시는 것처럼 최고 5230원을 기록하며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났었지만 이후에 바로 추세를 전환하여 그만큼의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10월에도 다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하며 급등했고 이후에는 현재 박스권으로 천천히 왔다 갔다 쉬어가면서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12월 들어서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을 찍고 나서는 상승 흐름이 나왔고 윗꼬리로 박스권 상단을 터치하고 나서는 하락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앞선 흐름과 다른 점으로 이동평균선이 점점 모이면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12월 달에 조금씩 뭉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박스권 상단을 한번 뚫고 이 지지라인으로 바꿔주면서 그 다음 고점까지 올라서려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 이유는 캔들 밑으로 이동평균선과 매물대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종목은 쎄노텍입니다. 쎄노텍은 국내 최초로 세라믹 비드 양산화에 성공하여 특화된 비드를 전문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쎄노텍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9월에 최저 1,500원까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저점을 조금 높이는가 싶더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했고 최고 2,420원까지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윗꼬리를 길게 달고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나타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라인으로 지금 1,700원대를 계속해서 지켜주고는 있습니다. 12월에도 이 지지라인 1,700원대를 계속해서 지켜주더니 이번에 지지라인을 듣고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 캔들이 갭으로 상승하면서 지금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물대가 지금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이 매물대의 자리는 지난 10월부터 계속해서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거래량이 들어오긴 했지만 이 저항 라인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다는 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저항 라인이 지지라인으로 바꿔준다면 아주 큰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주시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폴란드와 계약을 체결하며 K방산의 미래를 기대케 했습니다. 지난 16일에는 캐나다 국방부와 방산군수협력 양해각서를 개정해 협의했습니다. 이번 MOU 개정을 계기로 양국의 방산협력이 더욱 긴밀하게 추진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26년 만에 MOU 개정, 내년에도 기대해 볼 수 있는 K방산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EM코리아입니다. EM코리아는 방산, 항공, 공작기계, 발전 설비 등의 공작기계 및 부품을 제작하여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그럼 EM코리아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8월 말 최고 4,390원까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나타나면서 상승하기 전에 자리였던 대략 2,500원, 정확하게는 2,595원의 자리까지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하락점을 찍고 나서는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앞선 패턴과 같이 나타난다면 지금의 상승 흐름으로 또 한번 4,000원대까지도 좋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선 패턴에서는 거래량이 동반되었는데 지금은 거래량이 앞선 패턴보다 다소 적은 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월은 골든크로스가 나타나면서 계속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하락을 했을 때도 12월 달에 지지라인으로 3,000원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다음 고점인 3,400원대를 윗꼬리로 맞고 금요일날 쉬었지만 월요일 이 라인을 넘어서서 지지라인으로 바꿔준다면 그 다음 매물대인 대략 3,900원대까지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풍산입니다. 풍산은 각종 군용 탄약과 스포츠용 탄약, 추진화약 및 탄약 부품품, 정밀 단조품 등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풍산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9월 말에 최저 23,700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에는 거래량이 급격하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으로 12월까지 이어졌고 근래 5개월 동안 가장 좋은 가격인 33,500원까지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상승 흐름이 나타나면서 골든 크로스도 나타났고 거래량도 계속해서 꾸준히 들어온 가운데 이동평균선도 정배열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 하나 현재 캔들 밑으로 이동평균선과 매물대가 자리를 잡으면서 앞선 고점이 지지라인으로 바꿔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 한번 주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는 기대와 희망이 섞여 있던 한 주였습니다. 하지만 FOMC 회의 이후 다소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60일선 장기 이평선을 딛고 또 한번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또 한번 상승 흐름이 나타나면서 2500선까지 한번 멋진 상승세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의 예수금이 좀 더 늘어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한 주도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